아, 잘 안 돼요. 질문 있어요. 개인별 질문에 대한 정확한 해설. 내가 궁금한 것만 해결해요. 전문가의 손길, 과외 전문 Tutor114.
Tutor114 Listening 클리닉 개인 과외. 개인 과외의 명품 클리닉 Tutor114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댁으로 방문하여 개인 지도하는 Tutor114는 Listening 영어 듣기의 개인별 취약점을 정확히 파악하여 Tutor114의 명품 클리닉으로 완성합니다. 학생 개개인의 다양한 문제점을 해결되어가는 과정을 직접 확인이 가능합니다. 해결 과정은 학생 개인마다 다양해서 1개월 또는 3개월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Listening 클리닉 하위권 low level. 여러분은 어떤 유형에 해당하는지 찾아보세요. 1. 들리긴 하는데 내용 파악이 잘 안 되는 학생. 2. 평소에 listening 연습이 익숙하지 않은 학생. 3. 예전에는 listening이 잘 되었지만 현재 잘 안 되는 학생. 4. 모르는 단어가 많아서 listening 점수가 낮은 학생. 5. 끝까지 듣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학생. 6. Listening에 집중하지 않는 학생. 7. 매일 listening에 익숙하지 않은 학생. 8. Listening에 자신이 없는 학생. 9. 독해가 잘 안 되어서 listening 도 어려워하는 학생. 10. Listening 훈련이 부족한 학생. 11. Listening을 잘 해본 적이 없어서 자신이 없는 학생. 12. Listening 연습이 지루하다고 생각하는 학생. 13. Listening 훈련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학생. 14. Listening 성적이 좋지 않아서 걱정하는 학생. 15. Listening에 대한 집중력이 부족한 학생. 16. 영문법과 독해는 잘하지만 listening이 약한 학생. 17. Listening이 중요하지 않아서 listening을 소홀히 하는 학생. 18. Listening 학습 시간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학생. 19. Listening 학습을 해보았지만 효과가 없었던 학생. 20. Listening 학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학생.
개인 과외 가능 지역은 전국적으로 가능하며 직접 방문, 온라인 화상 강의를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 전화 1644-3963, 카카오 오픈 채팅 Tutor114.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신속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궁금하면 Tutor114. 명쾌한 해설. 너도 나도 Tutor114로 만점 도전!